몇 번을 날려먹냐. 진짜. 주먹 때도 그렇게 떨어지는 낙석에 쳐 죽더니만.
5, 4,
굵직하게 초반에.
심지어 돌군단에서도 바닥 잘못 깔아서 터트리더만요. 여기서 똑같네.
3, 2, 1.
충격파.
영혼을 정화하나니.
별 기둥으로 이동.
아니 있는 것도
전두의 신기 양쪽.
너의 오만함이 갚지 못할 빚을 3, 2, 1.
충격파.
일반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상식적으로 이해를 못한다니까? 빡대가리랑도 좀 달라요.
아니 이거 왜 꼬는 거야?
4, 3, 2,
아니 힐 안 줘?
곧 특수능력.
그 맞 말았어야지. 또 걸어오네 이 새끼.
불색 캐닐런 고구마 수사.
3,
빨리 잡아요.
1.
머리 말은 아니다.
영혼을 정화하나니.
아이씨, 마지막에 움직였어. 같이 못 맞았네.
뒤에 찍어줘요. 뒤에 찍어줘요.
어쩌라고.
1중.
오만함이 갚지 못할 빚을 쌓아
3, 2,
인딜 신기 흑마.
충격파.
내 거 잡아야 돼, 내 거. 한치냐?
3, 2, 1.
버려줘요.
가만히 서 있으면 되는 거를 왜 거기서 움직여서 맞는 거야?
뭐 하다가 자꾸 늦게 들어가는 거야?
왜 빨리빨리 안 들어가고 가만히 서 있다가 마지막에 들어가서 혼자 쳐 죽는데?
버프 챙겨줘요.
떼하면은 그냥 맞지를 말지.
충격파.
가만히 있으면 맞아 줄 텐데 왜?
동굴 기둥으로 이동.
이거 뭐야?
아, 싫어요, 서요. 감사.
아, 이거 뭐 어떻게 맞냐?
근데 존나 무서워.
불색 양쪽님.
너의 오만함이 갚지 못할 빚을 쌓아.
램도 안 빼도 돼요.
충격파.
어우 씨,
1억.
야, 너무 많은 거 아니고?
네. 아이씨, 맞아주기 존나 빡세네.
살짝만 들 거세요.
1.
곧 특수능력.
그냥
시작.
분수를 깨달을 때도 되지 않았느냐 필멸자들이.
안 되시는 분 1레.
무릎 꿇고 기어오너라. 항복하면 자비롭게 끝내주마.
4, 3, 2, 1.
집중하세요. 한 분 죽었어요 지금.
2단계.
아, 1패 꼭! <laughs> 씨발, 1패 꼭 하나를 빼고 가네. 무조건.
쟤는 근데 인내를 왜 안 써? 본인한테.
당장 내 눈앞에서 저 쓰레기를 없애거라.
어이없네, 진짜.
아직 사용할 수 없어.
한마 하나 더 날라와요. 인생바닥도 봐야 되고.
5번 차단.
F5짤. 나이스.
도망치세요.
새끼 보고 가요.
뚫기 대상자 남고.
네, 저리 꺼져.
아직. 타겟팅하고.
부엌 준비.
바닥 조심하세요.
부엌 주세요.
약살 맞지 마요. 자신 없으면 칼 떼요. 칼 떼라니까요. 자신 없으면.
원리 죽었어.
아! 일단 가요.
소유주가 아니라 전부가 없네, 씨.
도망치세요.
이거 어떻게 또 땡겨 부활 되냐 그래?
체스터.
나중에 부활이 되긴 하는데.
충직한 사도들이 저 오물을 처리해라.
네, 전부 주시고.
아우.
드레싱도 개무섭게 날라와.
한통 못 맞췄거든요?
네, 괜찮을 것 같아.
해봐.
바닥 조심하세요.
전쟁 하나 더 해.
새끼는 오늘 와서 트롤밖에 안 하네?
집중해요.
도망치세요.
해도 안 될 텐데.
거울 보고 오른쪽.
왜냐 실력이기 때문에.
그래서 안 죽는다고?
밖으로 뛰세요.
말이 되냐? <laughs>
그래서 보고 와요.
갈게요.
네.
그만 밀렸는데.
바닥.
일단 먼저.
바닥 조심하세요.
운전 받아요.
좀 먼저.
하나 더 올 거고.
전발 없어요. 집중.
도망치세요.
근질 개빡센데?
넘어갔고. 냄드도 말할게요.
배틀키 보고.
맞았어.
네.
물론별 말씀 이중에.
보고. 뭐.
네모 보세요.
네모 보세요.
바닥 조심하세요.
도발 안 됐고.
이동. 확 빼요. 어차피 죽어요.
그래도 반상에서도 죽어요.
도망치세요.
조심. 바로 이동.
아, 이거.
괜찮아요.
오, 김푸딩.
메모리나 도발했어.
4, 3, 2,
자,
형 딜은 남지.
3단계.
넘어와요.
전발 없어요. 진짜.
야. 전발 되겠지?
과연 될까?
되겠냐.
밀쳐내기.
어떤 트롤이 있을까? 흥미진진하다.
역백각 가요. 근데 내부죠.
원딜 네모.
오른쪽으로 뛰지 마요.
근딜 다이아하고 X 사이에다 하면 돼요.
아, 존나 멀어. 이게 존나 빡세긴 하다, 이거.
밀쳐내기.
앞에 잡아요. 앞 잡아요.
블러드. 원딜 해골, 근딜 다이아하고 역삼 사이에다 하면 돼요.
도발했음?
원딜 좀 나와주고.
갈게요.
유도예요.
먹고 와요.
밀쳐내기.
원딜은 네모 징표 봐요.
악탱이 뽑아요. 악탱이.
원딜 네모 징표 봐요.
유도.
역삼까지 내려와.
곧 특수능력.
세포 올릴 준비.
밖으로 뛰세요.
근데 빨리 따라와요. 뒤에서 뒤잡고 딜하지 말고 옆 잡으면서 빨리 따라와요. 그래야지 빨리 먹을 수 있잖아요, 저희가.
바로 빠져.
바로 먹어요.
원딜 빠져.
빠져요.
먹어, 먹어.
좋아 지금.
밀쳐내기.
자기 피 보고 없으면은 생존기 올려놔요. 생존기 먹어놔.
더 먹어. 생존기 없으면 먹어.
생존기 먹어놔. 원거리 별이고 근딜 X예요.
생전발 바로 해. 아니다. 했다.
장난이 터졌어.
바로 빨 준비. 가요. 뒤에 거 빨고 와요. 뒤에 거 빨고 와.
밀쳐내기.
넉백. 넉백.
양조해,
괜찮아 괜찮아 괜찮아.
바닥 조심하세요.
양조해, 양조해 보여요. 내부조 블러드.
자,
유도예요, 유도. 유도에 올라와요.
도발했음.
관문 위치 확인하고. 관문에다가
아, 도발 안, 됐, 아, 그냥 풀리면 해요.
갈 준비.
물약도 드시고 다.
곧 특수능력.
갈 준비.
뭐였어?
가요.
밀쳐내기.
원딜 별, 근딜 X예요. 넉백가.
박득춘 전보에.
자,
바닥 조심하세요.
좋아요.
먹으러 와요, 먹으러 와.
먹으러 와요. 먹으러 와요.
부활 좀 해줘요, 바로.
안에 것까지.
넉백 보세요.
앞에 거 먼저 먹고 빨리 먹어.
머리 돌릴게, 머리 돌릴게.
보세요.
도발했어.
나이스.
원딜 네모고 근딜 별이에요.
밀쳐내기.
원딜 네모 근딜 별. 원딜 네모 근딜 별. 원딜 네모 근딜 별.
다 왔어, 다 왔어, 다 왔어. 집중, 집중. 한 피대.
아무도 안
넉백각 잘 봐요, 마지막 거고.
원딜 네모 근딜 별.
뭐 먹어요, 없으면 먹어. 도발, 도발. 자, 마지막 거 먹으러 갑시다.
네모 거 빨리 먹고.
생성 먹어, 생성 먹어.
밀쳐내기.
넉백.
준비해, 11
뒤에 거 먹어야 되는데.
아, 날라갔어. 씨.
이거 멀리 가서 까는 거야, 멀리 가서 까는 거.
구슬이 저거 탱이 위치가 씨.
멀리 가서 까고.
뒤에
살아, 뭐 먹어, 뭐 먹어.
곧 특수능력.
도발했어.
올라가.
잡았다,
올려줘, 올려줘.
올릴게.
얼방, 얼방, 올라가고 얼방.
얼방 없네.
잡았다, 잡았다.
와.
얼방!
바닥 조심하세요.
와, 씨.
아우, 씨발 잡았다.
씨발 힘들어라.
어우야.
아.
눕스 쨌다.
아.
아우 씨. 존나 힘드네.
고생했다. 아, 접자.
아, 먼 길에 드디어 도착.
의려워.
접자. 아, 다들.
진짜 고생 많으셨습니다.